포항시가 우수한 연구 인프라와 산학연관 협업 체계를 바탕으로 글로벌 에너지 시장 선점을 위한 새로운 신성장 동력 창출에 박차를 가합니다. 시는 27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미래청정에너지 상용화 기술개발 및 산업화 촉진을 위한 산학연관 업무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이강덕 포항시장을 비롯해 김일만 포항시의회 의장, 윤창원 포스코홀딩스 미래기술연구원 수소 저탄소연구소장, 김종규 포스텍 대외부총장, 조윤석 한동대학교 행정부총장, 이준석 포항산업과학연구원 에너지연구센터장, 박재현 포항가속기연구소 부소장, 배영호 포항테크노파크 원장과 이해룡 다원시스 부사장, 박상욱 MKV 대표, 노준택 HMT 대표, 우영남 휴먼텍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시는 이날 관련 단체들과 협약을 체결하고 지난해 정부에서 발표한 핵융합에너지 실현 가속화 전략을 바탕으로 민관 협력 네트워크를 강화하는 한편 혁신적인 핵융합 기술 개발 및 인프라 구축 정책과 연계해 관련 사업을 적극 추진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이날 협약식에서는 산학연관 기관들은 협력 기술 개발 및 교류 촉진, 미래청정에너지 분야 전문인력 양성 및 프로그램 운영, 미래청정에너지 연구시설 유치를 위한 상호 지원, 미래청정에너지 상용화 기술개발 사업 발굴 및 국가 공모사업 공동 추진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인프라 및 창업 지원을 위한 연구개발 투자와 글로벌 시장 진출 지원, 글로벌 미래청정에너지 분야 우수 연구기관 및 기업 등과의 네트워크 구축을 통한 기술 교류 및 공동연구 프로젝트 추진 등에도 상호 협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포항은 이미 세계적 수준의 핵융합 특화 연구자원과 인프라가 구축돼 있어 핵융합 기술 상용화의 필수적인 연구 및 실증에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스텍, 한동대 등 핵융합 분야 핵심 연구자들이 포진해 있으며 포스텍은 특히 국내 핵융합 연구의 선두주자로서 오랜 기간 한국 핵융합 에너지연구원과 긴밀하게 협업해오고 있는 것을 물론 K스타 개발과 ITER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항가속기연구소는 거대 과학 인프라 구축 분야에서의 경험과 전문 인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인접 지역에 위치한 경북 월성 삼중수소 제거 설비, 원자력 시설, 포항의 엔지니어링 산업 등 핵융합 실증에 필요한 핵심 시설들이 집적해 연구에서부터 실증까지 체계적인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시는 이러한 우수한 인프라를 기반으로 핵융합 에너지 기술의 연구 성과를 산업 현장에 빠르게 적용하고 신기술 상용화를 촉진해 미래 에너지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춘 핵융합 에너지 산업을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